안녕하세요. 이철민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릴 책은 경제전문 작가 토리텔러 쓴 경제가 쉬워지는 습관입니다. 이 책은 경제를 어렵게 느끼는 사람들 누구나 쉽게 공부할 수 있도록 안내해주는 경제 입문서입니다. 경제가 쉬워지는 습관, 책 속의 한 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경제현상은 주기적으로 반복된다. 부자가 되고 싶다면 석유, 반도체, 달러에 대한 공부를 놓치지 말아야 한다. 우리 경제의 특징이라면 천연자원이 부족하고 땅도 좁다 보니 잘 살기 위해서는 수출을 많이 해야 한다. 이를 이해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는 무엇일까? 첫 번째는 수출 분야에서의 가장 중요한 상품을 아는 것이다. 두 번째는 반드시 수입에 의존해야 하는 원자재가 무엇인지 아는 것이다. 마지막 세 번째는 수출과 수입을 말할 때 상품 말고도 고려해야 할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아는 것이다. 바로 가장 중요한 수출 상품인 반도체, 수입 원자재인 석유, 마지막으로 수출과 수입할 때 주고받는 화폐인 미국 달러를 이해하는 것이다. 원유는 전 세계 모든 나라의 경제를 움직이는 핵심 자원이다. 우리나라는 원유의 가격 변동과 상관없이 일정한 양을 해외에서 수입해야 한다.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유가의 변화는 물가의 변화와 거의 동일시된다. 유가가 높아져 금리가 따라오르면 시중에 돈이 마르면서 소비가 줄고 투자가 줄어들어 결국 경기는 가라앉게 된다. 경기가 가라앉으면 기업의 수익도 줄어들 테니 실적이 나빠지면서 주가도 내려가는 경향을 보인다. 반대로 유가가 떨어져 금리가 낮아지면 시중에 돈이 풍성해지니 사람들의 소비가 늘고 기업의 매출도 올라가니 투자가 늘면서 전반적으로 경기가 좋아진다. 경기 호황으로 기업들의 매출이 늘면 기업의 가치를 반영하는 주가도 오르게 된다. 원유 공급의 핵심은 중동이고 수요의 핵심은 중국이다. 그리고 안정적으로 원유 시장이 유지되도록 관리하는 나라는 미국이다. 여기에 변수를 일으킬 수 있는 나라가 러시아다. 유가가 오르고 내리는 것도 주의 깊게 봐야겠지만 어떤 나라, 어떤 사건, 어떤 현상이 유가를 움직이고 있는지 살펴보는 것도 매우 중요하다. 유가와 환율 중 어느 것이 우리 경제에 미치는 파급력이 클까를 따져보면 최근 십 년의 추세에서는 유가보다는 환율의 영향이 더 크다. 원유 가격의 변화는 우리나라가 반드시 수입해야 하는 상품 중 하나의 변화이다. 그에 비해 환율의 변화는 전체 수입품과 수출품의 가격에 영향을 미친다.
환율이 오른다고 하면 해외여행을 못 가겠네 또는 직구를 미뤄야겠네 라는 생각에 더해 물가가 오르겠구나 라고까지 생각하는 게 정석이다. 반대로 환율이 내린다고 하면 물가가 안정되겠네 라고 생각하면 된다. 달러의 가치를 움직일 키맨은 트럼프와 미국 연준 의장이다. 중국을 비롯하여 전 세계와 관세 전쟁을 벌이겠다는 트럼프의 강경한 보호무역 정책과 이에 따른 후폭풍, 그리고 이를 관리해야 할 연준의 움직임은 달러의 가치를 좌우하는 가장 큰 변수이다. 연준 관련 뉴스는 매우 중요하다. 이때 빼놓지 말아야 할 포인트는 금리의 방향성과 강도이다. 즉, 앞으로 금리를 올리느냐 내리느냐 하는 방향전환의 시점, 그리고 베이비, 빅 등으로 표현되는 금리 변동폭이다. 그 다음 살펴볼 문제는 왜 그 같은 결정을 했느냐 하는 세부 내용이다. 기준금리의 결정 이유가 되는 인플레이션 상황, 경제 성장 전망, 실업률 등의 각종 수치를 이해하고 해석하는 것만으로도 경제를 읽고 경기를 예측하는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다. 역사적으로 이십 세기의 가장 중요한 전략 자원은 원유였다. 하지만 이십일 세기를 맞이하면서 급부상하고 있는 전략 자원이 있다. 바로 반도체이다. 반도체 시장은 지금 세 번째 변곡점을 넘어서는 중이다. 첫 번째 변곡점은 천구백팔십 년대 피씨의 확산이었다. 삼성전자는 피씨에 들어갈 디램 메모리를 개발하면서 세계적인 반도체 기업으로 발돋움할 수 있었다. 두 번째 변곡점은 스마트폰으로 대표되는 모바일 혁명이다. 이천 년대 후반부터 스마트폰의 확산은 피씨와는 전혀 다른 형태의 반도체가 필요했다. 바로 모바일 에이피다. 이는 피씨에 들어가는 반도체와는 다른 것으로 피씨 시장을 능가할 정도로 거대하게 성장했다. 그러다 이천이십삼 년에는 생성형 에이아이를 위시한 인공지능 이슈가 새롭게 대두되었다. 이천이십삼 년 챗지피티라는 생성형 인공지능이 세상에 발표되면서 분위기는 확 바뀌었다. 반도체는 크게 삼 세대의 발전 과정을 거쳐왔다. 일 세대는 피씨 기반의 씨피유, 이 세대는 스마트폰 기반의 에이피, 삼 세대는 인공지능 기반의 지피유이다. 일 세대의 주역이 인텔이었다면 이 세대는 에이엠디, 삼 세대는 엔비디아가 주도하고 있다. 각 세대에 맞게 우리나라의 메모리 반도체 회사들은 디램과 낸시 플래시 그리고 에이치비엠을 제공하면서 함께 성장했다. 대표 기업인 삼성전자는 일 세대와 이 세대를 주름잡다 삼 세대에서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선두를 뺏긴 형국이다.
반도체 산업은 우리나라의 핵심 of 핵심이다. 주식시장의 이십 퍼센트를 반도체가 차지한다. 반도체는 우리나라에 있어서 국가의 명운이 걸린 산업이다. 반도체 실적이 좋으면 우리나라 경제가 좋아질 것으로 예상하고 반대로 반도체 실적이 나쁘면 경제 상황이 좋지 않을 것으로 예상한다. 반도체 회사를 지역으로 구분해보면 설계는 미국과 유럽, 제조는 대만과 한국이 양분하고 있다. 이런 구조를 뒤흔들 가장 큰 변수는 중국이다. 향후 짧게는 반년에서 일 년 정도 우리나라 반도체 기업들은 매우 불확실한 시간을 맞을 것 같다. 여러분은 경제신문 잘 보시나요? 이 책은 경제를 모르는 사람이 스스로 경제신문을 읽을 수 있도록 안내해주는 정말 좋은 경제 입문서입니다. 마치 경제 선배가 옆에서 조곤조곤 이야기해주는 느낌으로 쉽고 친절하게 그리고 따뜻하게 알려줍니다. 오늘은 저자가 알려주는 하루 십오 분 경제신문 읽기 팁을 소개하며 북리뷰를 마치겠습니다. 하루 십오 분 경제신문 읽기 팁. 핵심은 핸드폰을 이용해 십오 분 안에 경제지 세 개와 종합지 세 개를 재빨리 리뷰하는 것이다. 석유, 반도체, 달러 중심으로만 읽으면 된다. 여기에 하나 더 추가하자면 부동산 정도이다. 종합지 중에서 경제 섹션을 별도로 분리하는 것은 중앙, 조선, 동아일보이다. 경제 섹션은 비일면, 비이면으로 구분되니 비면을 챙겨보면 된다. 총 여섯 개의 신문을 본다고 생각하니 양이 많을 것 같지만 보는 방법에만 익숙해지면 십오 분이라는 시간 안에 모두 읽어낼 수 있다. 매일 이렇게만 업데이트해도 나의 경제 지식은 부쩍 성장하게 된다. Helping people live better lives. 여러분의 더 나은 삶을 응원합니다. God bless you.